자, 이번 유형은요. 막 좀 길다 보니까 아이들이 좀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는데, 어려운 거 맞습니다. 좀 어려울 수 있어. 그리고 뭐 해설이나 다른 문제집 보면 미지수를 뭐 2개나 3개 두고 푸는 경우가 있는데요. 선생님이 일단은 너희들을 위해서 미지수 하나만 두고 풀 거니까 차분하게 잘 따라와 보세요. 알았니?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씩 해볼게. 자, 게임은 이렇습니다. 흰 바둑돌 5개가 있고 검은 바둑돌 20개가 있는데 거기서 우리가 한 개를 꺼내는 게임을 할 거야. 그랬을 때 흰 바둑돌이 나오면 10 플러스 10점을 얻고요. 검은 바둑돌을 꺼내면 마이너스 2점을 잃어. 알았어? 그랬을 때 1600번. 와씨, 느낌 오죠? 이거 봤는데 느낌 안 오면 실망스러운 건데 1600번이나 실시한대잖아. 1600번. 그럼 뭔가 이항분포 B가 나올 것 같다는 강한 느낌을 가져야 되고요. 그리고 점수가 1024점 이상의 확률을 물어봤네요. 라고 했네. 자, 일단은 <clears throat> 흰 바둑돌, 검은 바둑돌을 가지고 이항분포를 만들 거기 때문에 주인공 하나 정하자. 주인공을 우리가 흰 돌로 합시다. 검은 돌로도 상관은 없어. 근데 흰 돌이 뭐 10점을 얻는 거야. 플러스라서 그냥 이뻐서 주인공을 할게요. 나 흰 돌을 X번 나오는 걸로 해볼게요. 흰 돌이 X번 나와. 1600번 중에서. 그러면 검은 돌은 몇 번 나오겠어? 1600번 중에서 흰 돌이 나오는 횟수를 뺀 거만큼 나오겠죠. 1600 마이너스 X번. 됐니? 자, 오케이. 자, 일단은 우리가 1600회나 실시하니까 얘네를 갖고 이항분포로 만들어 봅시다. 누구를 주인공으로? 흰 바둑돌을 주인공으로 만들면 이런 B 쓰시고요. 몇 번? 1600번이나 던져. 그치? 그러고서 흰돌이 나올 확률을 써야 되죠. 흰돌이 나올 확률. 흰돌 나올 확률이 뭐야? 전체 25개 중에 5잖아요. 25분의 5니까 5분의 1로 처리하는 거 이해를 했으면 좋겠어. 이것도 이렇게 쓰면 또 애들이 또 헷갈려 하죠. 25개 중에 5개가 있으니까 25분의 5, 5분의 1이 되는 거야. 됐니? 자, 그랬을 때 평균 구합시다. 평균은요, 1600 곱하기 5분의 1이잖아. NP 하니까 뭐야? 약분하면 5, 약분해서 300, 320 되나? 320 이렇게 써주시고요. 됐니? 분산은 뭐야? 분산은 여기 그냥 평균 320에다가 뭘 곱해라? 5, 5분의 4를 곱해라. 1 마이너스 5분의 1 하니까 이건 뭐지? 약분해서 5 해서 5, 5, 6에 30, 5, 4, 20, 64 곱하기 4를 계산할 필요 없어요. 어차피 얘를 분산할 때 우리가 정규분포로 만들게 되면 표준편차의 제곱꼴로 나타낼 거, 완전 제곱식으로 나타낼 거 아니야? 그러니까 64 곱하기 4라는 거는 64 곱하기 4라는 거는 8, 8에 64고 2, 2는 4죠? 8과 2가 곱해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16의 제곱으로 써주시면 좋을 거란 얘기야. 왜? 왜? 얘네들을 가지고 뭐 만들 건데? 얘네들을 가지고 뭐 만들 거야? 얘네들 가지고 뭐 만들 거야? 뭐 만들 거야? 뭐 만들 거야? 아, 이렇게 정규 만들기로 했잖아요. 평균이 얼마? 320.
표준편차가 16의 제곱 이렇게 쓴다고. 이렇게 틀을 만들려고 한 거라고. 이렇게. 됐니? 자, 그런데 여기까지 됐으면 잘했어요. 됐는데 어떤 확률을 구하는 거야? 우리가 점수를 구하는 점수. 점수가 1024점 이상일 확률을 구해야 되는 거야. 즉 여기서 P를 쓸 때 여기 점수가 와야 돼. X가 오는 게 아니라 점수가 1024점 이상이 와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너희 이 점수를 계산해야겠네. 점수 계산해야죠. 점수는 어떻게 되는 건데? 점수는 어떻게 돼? 흰돌이 나온 개수만큼 10점을 얻잖아. 그 흰돌이 X번 나왔죠? 맞아? 즉 점수는 10x만큼의 점수가 나오고 이만큼 검은 돌이 나온 횟수만큼 마이너스 2점이 계속 깎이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2점씩 몇 번? 1600 마이너스 x번만큼 깎이는 거잖아. 그쵸? 계산하면 뭐가 되지? 얘는 하면 12x 빼기 3200이 되겠다 이 얘기야. 이게 점수잖아. 맞지? 이 점수를요 여기다가 과감하게 쓰는 거야. 됐니? 과감하게 쓰는 거야. 그러면 넘어갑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P. 점수가 뭐라고? 12x 마이너스 3200. 이게 몇 점 이상? 1024점 이상이 돼야 돼요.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자, 계산합니다. 넘기고요. 12x 넘어가면은 4224가 될 거고요. 또 계산하면 12로 나눠야겠지? 12로 나누면 뭐죠? 아, 3, 6, 3, 6 하면 50, 52, 2 이렇게 되겠네요. 352. 요거야, 요거. 됐어? 됐니? 요거 두 개 이용해서 이제 문제 푸는 거 어렵지 않죠? 정규분포가 평균이 이렇게 있고 요거 확률 구하는 거. 표준화 시켜서 구해서 하면 되는 거. 알겠니? 중요한 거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미지수를 하나만 놔도 돼. 너희들이 주인공 한 놈만 딱 정해놓고 나서 마지막에 이 점수만 저 엑셀을 갖고 표현하시면 되겠다. 이 얘기입니다. 알겠니? 자, 이해 안 되는 친구 다시 한번 보시고요. 밑에 유제 풀면서 연습하시면 될 것 같네요. Understand? 자, 우린 다음 용으로 신나게 합시다.